네, 박성아 집사님 같이 하셨네요. 박성아 집사님 좀 많이 회복되셨나요?
네, 많이 도와줬어요.
네, 네, 빨리 더 건강한 모습으로 뵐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오늘 본문은 이집트 땅으로 건너간 유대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죄의 대가를 치러라. 그러나 그 죄의 대가는 너희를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죄의 대가를 치르면 내가 돌아오게 하겠고 그 과정에서 너희들이 정말 나의 백성이 되고 너희들에게 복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죄의 대가를 치르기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근본적으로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몇몇 사람들은 바벨론의 적대 강국인 이집트 땅으로 넘어갑니다. 오늘의 본문은요, 이집트 땅으로 자기 살 길을 찾아서 이집트로 넘어가면 이집트가 우리를 바벨론으로부터 구해주겠지라고 생각해서 이집트 땅으로 넘어가서 이집트 땅에 살고 있는 유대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다 멸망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하게 의지하지 않고 강한 나라를 의지하려고 하는 너희들은 오히려 다 그 땅에서, 너희들이 믿고 의지했던 그 땅에서 죽을 것이다 라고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강력하게 선포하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너희들 전부 다 죽을 것이다 이 말을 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그러니 돌아와서 나를 의지해서 이제 다시 온전하게 살아갈 길을 찾아라 이 말씀일까요? 하나님이 이 말씀을
돌아오라.
하시는 이유는 너희들 죽을 것이다, 내가 너희를 다 죽이겠다 이 말씀인가요? 내가 너희를 다 살리겠다 이 말씀인가요?
살리겠다.
그렇죠. 뭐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다 살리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살리는 길로 가지 않고 다시 다른 강대국을 의지해서 죽는 길로 갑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한 것은 너희가 지금 너희 스스로를 죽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간절히 눈물의 예언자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살리시는 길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강대국, 바벨론 또 이집트 이런 강대국을 의지했던 그런 믿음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건너와야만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제가 집중한 본문은 9절입니다. 그 9절에 보면 이집트 땅으로 끌려간 사람들 중에 이스라엘을, 즉 유대 나라를 멸망하게 만든 죄를 지은 사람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그게 9절 뒷부분에 있습니다. 유다 왕들의 죄와 왕비들의 죄와 너희의 죄와 너희 아내들의 죄를 다 잊었느냐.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 나라를 멸망시킨 사람들 명단이 뭐뭐죠?
유다 왕과 왕비와 너희, 너희 아내들의 아내, 아내들
네, 유다 왕들, 또 왕비들, 또 너희, 너희 아내. 네, 그렇죠. 그러니까 유다 왕들, 왕비들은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너희와 너희 아내들은 누구를 얘기하나요?
보통 사람.
그냥 보통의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우리가 큰 죄를 짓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왕들, 우리도 뭐 대통령들, 국회의원들 이런 사람들이 잘못하지 우리는 뭐 그렇게 큰 잘못을 하지 않았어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왕과 왕비들의 죄뿐만 아니라 너희와 너희 아내들, 즉 평범한 사람들도 유대의 나라를 멸망시키는데 일조했던 악을 행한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목수이십니다. 이 말은요, 예수님이 평범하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비범한 사람은, 특별한 사람은 목수라는 평범한 직업을 하지 않습니다. 비범한 사람은 그렇게 초라하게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습니다. 비범한 사람은 그렇게 보잘것없는 사람들을 제자로 삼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평범한 생각이 뭘까요? 우리가 하는 생각 중에 제일 평범한 생각.
행복하게 살고 싶다.
<laughs> 네, 그것도 평범한 생각이죠. 그런데 이 세상에서 제가 생각할 때 가장 평범한 생각은 나는 특별한 사람이야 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나는 특별한 사람이야. 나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깨어진 세상에서 깨진 세상에 일조하지 않고 그래도 나름대로 착하게 살아가는 괜찮은 사람이야. 즉 나는 특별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평범한 생각입니다. 왜 평범한 생각이냐면 모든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니까요. 세상이 알아주지 않아서 그렇지 나는 특별한 사람, 비범한 사람이야. 다른 사람들보다 깨끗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모든 사람이 다 합니다. 나는 특별한 사람, 좋은 사람이라는 생각은 그래서 아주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평범한 생각이 되어버립니다. 다 하거든요. 9절에 보면 유대를 멸망에까지 이르게 한 죄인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얼마나 엄청난 죄인들이기에 나라를 망하게 하기까지 했을까요? 조상들의 악행과 유다 왕들의 악행과 왕비들의 악행과 너희의 악행과 너희 아내들의 악행. 지도자들만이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다 죄인이었다라고 하는 예레미야의 고발입니다. 평범한 보통의 백성들, 또 저와 여러분들 같은 이런 사람들, 그들도 나라를 멸망에 이르게 한 죄인의 일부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또 우리들은 그래도 우리들 자신들은 깨끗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더욱이 그래도 나 정도면 괜찮다. 이 깨진 세상에서 그래도 나만은 특별하고 비범하게 괜찮은 삶을 살고 있지 않아? 나 그렇게 큰 죄 안 지었는데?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세상에 이처럼 평범한 생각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을 특별하다고, 자신 정도면 괜찮은 사람, 깨어진 세상 속에서 일조하지 않는 깨끗한 사람, 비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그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나는 특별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는 모든 사람이 이런 평범한 생각을 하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비범하게 만드십니다. 특별하게 만드십니다. 그게 뭘까요? 나는 특별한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이 지극히 평범한 생각이라면 특별한 생각은 뭘까요? 특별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나도.
특별한 사람은 특별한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어떤 생각이 특별한 생각이냐? 나는 평범해. 나는 평범한 죄인이야. 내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깨어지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정말 특별하고 비범한 생각입니다. 아무도 이런 생각을 하지 않으니까요. 우리는 보통 저 사람 때문에 그렇지, 이 사람 때문에 우리가 힘들지, 남편 때문에 그렇지, 아내 때문에 그렇지, 대통령 때문에 그렇지 라고 당연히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정말 특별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그처럼 특별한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십니다. 특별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나는 평범해 라고 하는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평범한 죄인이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한 사람도 빠짐없이 죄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거기서부터 시작하게 하십니다. 비범한 사람은 자신을 평범하게 생각합니다. 이게 역설이지만 사실이 그렇습니다. 평범하게 죄악된 세상이니 자신도 죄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이 죄악된 세상이니까 당연히 나도 내가 성인이 아닌 이상 나도 거기에 물들지 않았겠어? 그렇게 하면서 자신을 날마다 성찰하고 자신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런 가운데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나를 죄에서 건져주실 구원자를 찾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는 평범한 죄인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정말 비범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그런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래도 나는 깨끗한 사람, 나는 특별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큰 죄를 지은 것 같지 않습니다. 그 속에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깨어진 세상에 그럭저럭 또 일조하면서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왕과 왕비들만을 고발하지 않습니다. 그냥 평범한 사람들, 너희들, 너희 아내들, 너희와 너희 아내들의 죄 때문에 이스라엘이 망해서 이집트까지 쫓겨오고 바벨론까지 끌려갔다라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저희 모두가 다 평범한 죄인입니다. 이런 특별한 생각을 해서 이 특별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셔서 세상을 조금이나마 더 나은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에 쓰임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할 때 우리는 당연히 구원자를 찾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특별하게 만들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